연수구 동춘동 영일정씨 동춘묘역이 지난해 시 문화재로 지정되면서 문화재 가치를 두고 갈등이 지속돼 왔는데요. 최근 동춘묘역이 조성 당시 허가를 받지 않은 무허가 묘지로 밝혀지면서 연수구가 문화재 해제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이하영 기자입니다.
지난해 3월 인천시 문화재로 지정된 연수구 영일정씨 동춘묘역. 분묘와 석물들이 문화적 가치를 인정받아 이곳 일대가 문화재로 지정됐습니다.
그런데 최근 영일정씨 동춘묘역이 무허가 묘지인 것으로 밝혀져 파장이 일고 있습니다.
장사법에는 종중묘지를 설치 관리하려는 자는 지자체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또 도로로부터 300m 이상 떨어진 곳에 인가 밀집지역과 학교에서부터 500m 이상 떨어진 곳에 설치해야 한다고도 적혀 있습니다. 하지만 동춘묘역 500m 이내엔 3만여 세대의 아파트 단지와 청학초와 청학중, 연수여고 등 학교들이 밀집해 있습니다. 동춘묘역은 분묘 설치 허가 자체가 불가능한 위치일 뿐더러 애초에 구의 허가조차 받지 않은 겁니다. 더욱 황당한 건 관할 지자체인 연수구가 해당 사실을 수십 년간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것. 지자체의 안일한 행정과 관리 소홀로 허가받지 않은 무허가 묘지를 시 문화재로 등록하는 어처구니 없는 일이 발생한 겁니다. 연수구는 문제를 인식하고 영일정씨 종중과 협의해 시문화재 해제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현황 조사 중이고요. 이제 불법적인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문화재 지정이 해제되면 처분을 하려고 보고 있어요. 저희가 동춘묘역 관련해서 일단 문제가 불거졌으니까 불법적인 부분은 파악해서 그에 맞는 처분을 하는 걸로.
인근 주민들은 무허가 묘지인 동춘묘역의 문화재 해제는 당연하다고 주장합니다. 또 2년 가까이 동춘묘역을 두고 벌인 갈등으로 고통을 겪어왔다며 지자체의 업무 태만에 대해 책임을 묻겠다는 입장입니다.
관리 감독해야 되는 공무원들은 직무태만하는 거 아닙니까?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났으면 안 되고 이번 기회로 인해서 판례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이게.
지난 6월 동춘묘역에 대한 인천시의 문화재 재조사위원회가 꾸려졌지만 코로나19로 인한 거리두기 4단계 여파로 잠정 연기된 상황. 동춘묘역에 대한 무허가 사실이 드러나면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NIB뉴스 이하영입니다.